이 제품은 바로 쓰리몰 돈꽃나무 가벼운 손가방입니다. 이 가방은 고급 에코백으로 외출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보조 가방이죠. 색상은 블랙 계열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. 무엇보다 이 가방은 정말 가볍고 실용적이에요. 필요한 것만 쏙쏙 담을 수 있어서 외출할 때 부담 없이 들고 나갈 수 있답니다. 중국에서 제조된 쓰리몰 제품으로 소비자 상담도 가능하니 아쉬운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해보세요. 이 돈꽃나무 가벼운 손가방 덕분에 제 일상이 더 편리해졌어요. 진짜 추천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 제품은 서인스토어 에코백 캔버스백 5종입니다. 이 에코백은 정말 처음 봤는데요. 그동안 사용했던 에코백들은 짐이 많으면 쉽게 찢어지곤 했거든요. 근데 이건 완전 다릅니다. 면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캔버스 재질 덕분에 무게도 가벼워서 사용하기 너무 편해요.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스타일링도 쉽게 할 수 있어서 데일리 백으로 최고랍니다. 이렇게 실용적이고 멋진 에코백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 이 비티냐 숄더백 진짜 처음 봅니다. 그동안 가방을 많이 써봤지만 이렇게 스타일리시하고 실용적인 건 처음이거든요. 이 가방은 여성용으로 디자인되어서 그런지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물씬 나요. 수납주머니가 포함되어 있어서 작은 소지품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지퍼형 잠금 방식이라 안전성도 확실하죠. 가로 길이가 36cm로 넉넉해서 쇼핑 나들이에 딱이에요. 면, 아사, 과 캔버스 소재라서 내구성도 뛰어나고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특히 에코백이라 환경을 생각하는 분들께 더욱 추천합니다. 이 비티냐 숄더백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